네, 안녕하십니까, 샤인카입니다. 영상이 좀 뜸했죠? <laughs> 맨날 뭐 하는 경미한 작업이나 뭐 특별한 건 없어서 저희가 따로 영상을 찍진 않았는데, 채널 초창기에는 영상이 너무 없으니까 다 찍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영상 개수가 뭐 200, 한 50개가 넘어가다 보니까 제가 특별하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나 뭐 요런 게 아닌 이상은 제가 찍지 않고 있는데, 이번 거는 제가 조금 <laughs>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일단 서울에서 오셨고요. 택시입니다. 보통 택시 하면 그렇게 뭐 정석대로 수리를 하시거나 이렇지는 않은데, 이 차주분은 뽑은 지 한 달밖에 안 된 차고 저 유튜브를 보고 이제 믿음이 가셔가지고 오셨다는데 손상이 조금 큽니다. 이게 사고가 나셨는데 차주분이 가해자라서 차주분 돈으로 다 고쳐야 되는데 손상이 <laughs> 경미하진 않죠. 보시면 문짝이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먹었어요. 여기 각 상단으로도 다 지금 위아래가 다 찌그러졌고요. 뭐 캐치 까진 거야 뭐 큰 저기는 없는데 문짝이 일단은 제일 심하고요. 그 다음에 뒤 휀다도 경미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뒤 휀다까지 손상이 됐는데, 뒤 범퍼까지 손상이 됐는데, 뒤 범퍼는 그냥 제가 광택기 돌리고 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왜 그러냐면 저희는 부분 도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상처가 여기만 있어도 범퍼를 탈착을 해서 한 판을 다 도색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상처가 여기 하나가 있던 반대편에도 상처가 있던 어차피 싹 다 갈아내고 칠을 들어가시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타다가 상처가 또 나면 그때 도색을 하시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. 문짝은 교환을 하면 좋은데요. 일단은 일반으로 고쳐야 되는 입장이고, 영업용 차다 보니까 조금 복원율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차주분이 판금으로 조금 요청을 하셔가지고 판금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뒤엔다에 보시면 이렇게 삼각유리가 달려 있는데요. 없는 차들도 있어요. 근데 보통 있는 차들은 여기 철판하고 고무가 딱 붙어 있기 때문에 마스킹을 하고 칠을 하시게 되면 페인트가 묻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탈착을 하고 도색 후에 장착을 하는 게 맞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뒤엔다 도색을 할 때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부분만 도색을 하시는 게 아니라 본넷과 만나는 A 필러까지 전체적으로 도색을 해줘야 깔끔하게 나옵니다. 대부분 칠을 여기서 끊거든요. 여기서 끊으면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찌글찌글하고 광이 안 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손이 좀 많이 가더라도 본넷과 만나는 A필러까지 칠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. 그리고 영업 차량이라 수리기간을 많이 줄 수가 없어서 지금 한 3일 정도 만에 차를 빼야 드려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월요일날 점심때쯤 됐는데 수요일날까지 빼드리기로 했습니다. 영업을 포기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더 빨리 해서 작업을 마무리 해 드릴 거고요. 작업 과정하고 출고 직전에 어떻게 나왔는지 또 찍어서 올려 드릴게요. 예, 더뉴그랜져 택시 작업 다 끝났습니다. 작업 사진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<laughs> 판금하는데 아주 애를 많이 먹었던 차입니다. 결과물은 이렇게 나왔고요. 색깔이 펄이라서 딱 맞지는 않습니다. 약간 이색이 있어요. 뒷범퍼는 최대한 이제 광택기로 돌려가지고 흠집 지우고 해드렸고, 가까이서 보면 보여요. <laughs> 이렇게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보입니다. 제가 붓터치까지는 해놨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떨어져서 보면 잘 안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 나왔고요. 문짝도 여기 각 쪽에서 먹었던 부분까지 최대한 판금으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문짝 살려드렸습니다. 어떤가요? 그래도 크게 나쁘지는 않죠? 자, 더뉴 그랜저는 요걸로 마무리 하겠고요. 다음에 또 알려드리거나 특이한 경우 있으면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